네, 안녕하세요. 지금 탄도에 왔거든요. 한번 보세요. 되게 다 작은 항구 도시, 항구 어초 마을인데요. 엄마도 보이나? <laughs> 이렇게. 네, 아무것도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렇게 바다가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멋있는데요, 여기? 한번 같이 가볼게요. 네.
나는 그거 지키면 안 되잖아.
시켜도 돼. 저희 엄마랑 같이 왔어요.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탄도항.
탄도항.
탄도항에 왔습니다. 요즘 바다가 너무 가고 싶었는데요. 동해 바다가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가까운 이렇게 탄도항에 와봤습니다. 날씨 오늘 너무 좋아요. 따뜻하고 햇볕도 쨍쨍 뜨고.
갈매기 소리. 애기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근데.
안녕하세요.
여기 걸어봐야지.
여기가 좋다.
예, 여기 걸어보고 싶은 거리입니다.
아, 뭐, 진짜 멋지네.
걷고 싶은 거리? 보이시나요? 어디가 끝일까요? 여기 괜찮은데요?
정말 멋지다.
가족 단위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가족 단위. 한적하고 굉장히 조용한 곳이에요. 아, 멋지다.
엄청 좋다.
바닷소리 들리시죠? 근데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 <laughs> 갯벌이라서 그런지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아예 아니라.
네, 서해안이라서 물은 깨끗하지 않아요. 언제 강원도로 놀러 가고 싶은데 언제가 될지. <laughs>
강원도 한번 가면 돼.
갈까요?
그럼.
강원도 가고 싶은데. 가고 싶어요.
이제 간다고 엄마가
강원도 가고 싶어요.
회 좋아하는.
강원도에서 이제 오징어가 유명하니까 오징어회, 어릴 때 먹던 그런 오징어회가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오징어회 먹고 싶어요.
사줄게.
싱싱한 오징어회. 엄마가 사주신대요. <laughs>
그럼 사줘야지.
엄마가 사주신대. <laughs>
사줘야지.
멋있다 진짜.
아, 얘 좋네.
뒤에 길 보이시죠? 저기 어디까지 길이 있는 거지?
저까지
물 빠지면 더 있는 거 아니에요?
있을 거야.
와, 신기하다. 사람이 없어. <laughs> 우리밖에 없어. 날씨가 너무 좋다. 나들이 하기에 딱 좋은 날씨. 오늘 딱 그런 날씨네요.
그래. 너무 좋네. 영상이냐?
네. <laughs> 이게 일로 왔다.
손 흔들어야지. 안녕. 엄마랑 탄도에 왔어요.
우리 딸 희영이랑 오니까 너무 좋네요.
하나예요.
우리 딸 하나하고.
하나입니다.
네.
오늘 머리가 엉망이에요, 엉망. 점점 물 들어오고 있어요. 보이시나? 잠깐만요. 네. 점점 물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점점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와. 네. 하나 여기 있어요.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은근히 좋은데요?
그래, 은근히 좋네.
특별히 뭐 되게 화려하거나 사람들이 많거나 뭐 이렇게 번화가는 아닌데 굉장히 조용한 어촌마을인데요. 걷기 너무 괜찮고 바다도 날씨도 좋고 해서 바다도 굉장히 잔잔하고 한 번쯤 다시 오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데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늦은 시간 말고 <laughs> 조금 이른 시간에 오셔야 이 다리, 이 길이 잠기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다. 은근한 매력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탄도항. 괜찮은데요? 근데 이제 배고프다. <laughs>
인생이 먹으면 아까는 못 먹겠어.
아침 먹고 왔는데 이제 조금 출출해집니다. 지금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 나고 배고프고 이제 맛있는 거 뭘 먹을지 모르겠네요.
해 먹어야지.
회 먹을까요? 회? 회 먹어요?
그럼.
회? 네, 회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반가워. 이거 중계를 다는 거다.
지금 회 주문하고 식당으로 올라왔어요. 와, 와, 맛있겠다.